안녕하세요. 인스타에 요즘 요리 레시피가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것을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리는 수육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수육 중에서 가장 맛있는 수육이죠. 일단 앞다리살 약 두 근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를 된장에 바르고 있어요. 된장을 골고루 묻혀서 한쪽으로 놔둘 겁니다. 오늘 제목을 따지면은 무수분 돼지고기 수육이죠. 지금까지의 모든 수육은 잊으셔도 됩니다. 오늘 거 정말 레전드입니다. 수육 레전드 편이죠. 제가 긴가민가 하면서 이걸 해먹어 봤는데 정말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이런 수육 영업용 집에서도 이렇게 해서 팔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맛있습니다. 자, 일단 대파 준비했고요. 사과 주먹보다 조금 작은 거 두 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양파 하나. 자, 옆에다 놔두고, 이게 이제 햇마늘이죠. 햇마늘은 잘 안 까지거든요. 그래서 햇마늘을 약 두 쪽, 두 쪽을 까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통마늘이 들어가야 맛있죠. 일단 냄비나 오목한 후라이팬에 이렇게 사과를 얇게 썰어서 바닥에 깔아주죠. 그냥 뭐 껍데기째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껍데기 먹는 거 아니거든요. 사과 두 개, 뭐 큰 거면은 하나도 가능하고요. 안 먹는 과일 있으면 막 집어넣어줘도 좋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두 번째 하는 건데, 키 오래된 것도 넣었고 방울토마토도 넣고 그러니까 또 굉장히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양파 채 썰어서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별로 준비할 것도 없어요. 집에 다 있는 재료 아닙니까? 이 정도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위에다가 골고루 펴준 후에 바로 이곳에다가 아까 된장에 재워 놓았던 돼지고기 앞다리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양이 많죠? 한 덩어리만 해도 충분한데 저는 이제 식구가 세 명이나 되다 보니까 많이 했습니다. 이제 바로 이 위에다가 통마늘 넣고 대파 썰어서 넣고 그 외에 뭐 부추를 넣어도 맛있고 또 다른 야채도 넣어도 좋습니다. 오늘은 이제 대파, 통마늘 그리고 청양고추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인스타에 들어가 있는 기본 레시피예요. 자, 이제 이곳에서 물이 아니고 맛술 있죠? 맛술. 미림도 되고 어쨌든 미림이 맛술이잖아요. 맛술을 한 컵 정도 또는 한 컵 반 적당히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반 컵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반 컵을 넣고 이제 끓여주면 돼요. 이게 다 된 거예요. 준비 끝. 요 상태로 강한 불로 강불로 이십 분, 요 상태로 강불로 이십 분, 그리고 고기를 한번 뒤집어 준 다음에 약불로 약 삼십 분에서 사십 분 동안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끓여주시면은 육즙이 살살 나오고 있는 이런 수육이 완성이 되죠. 새우젓에 살짝 찍어서 드시면은 정말 레전드 수육 맛을 보시게 될 겁니다. 간단하면서도 정말 맛있는 수육입니다. 꼭 한번 해 드시기 바랍니다. 이 인스타 제가 적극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에 대한 그 링크도 넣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